어디 보자. 다음엔 어떤 매점에서 알바를 해볼까? 학교 매점 알바 재패의 꿈도 머지않았네. 내 이름은 모로보시. 세계 굴지의 대기업 모로보시 그룹의 총수로 의사이자 과학자이다. 이쪽은 내 친구 케이타다. <laughs> 그치? 좋아. 이번 매점은...
다음 주부터 서예 수업을 할 거예요. 서예 도구 세트 가져오는 거 잊지 마세요.
네.
내 이름은 유지. 초등학교 삼 학년이에요. 집이 가난하지는 않지만 서예도구 세트는 못 살 것 같아요. 왜냐하면... 엄마, 다음 주부터 서예 수업한대. 그래서 말인데 서예도구 세트 사주면 안 돼?
뭐? 너한테 쓸 돈은 땡전 한 푼도 없어. 살 거면 네가 돈 벌어서 직접 사든가 해.
음...
이거 봐라. 캐릭터 서예도구 세트. 귀엽지? 내 건 드래곤 그려져 있지롱. 좋겠다. 우리 집은 화려한 건 안 사주겠다지 뭐야.
나보다 낫다. 난 형이 쓰던 거 물려받았다고. 유지, 서예도구 세트는 가져오는 거 까먹었어?
아직 못 샀어요.
하, 저번 주부터 당부했잖니. 하는 수 없지. 오늘은 선생님 거 빌려줄 테니까 얼른 사.
네, 감사합니다.
사오라고 한 지가 언젠데 아직도 못 샀냐? <laughs> 너네 집 거지야? <laughs>
다녀왔습니다. 저 남잔 누구지?
야! 집에 들어오지 말고 썩 꺼져!
죄, 죄송해요.
미안하다, 꼬마야.
흥 깨지게 해서 미안.
괜찮아. 안녕하세요. 매점 알바 면접 보러 왔어요. 어, 이거 미안해서 어쩌지? 새 알바생을 이미 뽑아버렸는데. 네? 내가 매점 알바에 떨어지다니. 대신 교내 청소 알바생을 뽑고 있는데 한번 해보겠나? 아, 청소 알바라. 네, 해볼게요. 고맙네. 바로 다음 주부터 나와주게.
서예도구 세트도 못 사고 집에도 못 가고 일을 어쩐다. 하...
학교 매점 알바 재패 꿈이 멀어지는구나. 서럽다, 서러워. 하...
그로부터 며칠 후 다녀왔습니다. 저 젊은 남자 또 왔네. 또 내쫓기는 거 아닌가 몰라.
유지 왔니? 너 마침 잘 왔다.
어? 응. 왜 엄마? 할 말 있어?
엄만 이 사람이랑 결혼할 거야. 넌 집에 들어오지 마.
그렇게 됐다.
언제까지?
언제까지? 우리 사이가 잘 안 풀렸으면 좋겠다는 말로 들린다.
아, 아니야.
평생 집에 들어오지 말라고. 알겠어? 알았으면 당장 나가!
잘 가.
아, 엄마. 집에 다시 오진 말라니. 그럼 난 어디로 가라고. 내가 친구가 있기를 해. 도와달라고 할 사람이 있기를 해. 어떡하지? 어? 불현듯 어떤 고등학교 창고 입구가 눈에 들어왔다. 잠기지 않았는지 문이 살짝 열려 있었다. 여기서 살 수 있지 않을까? 이 험난한 세상, 앞으로는 혼자서 헤쳐나가는 수밖에. 아! 이 사람 온몸이 상처투성이잖아. 누, 누나, 괜찮아? 누구니, 넌. 난 괜찮아. 도와주고 싶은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. 누나는 왜 여기 있어?
가출했어. 그 집엔 죽어도 안 돌아갈 거야.
진짜? 나도 그런데. 나도 집에 들어가기 싫어.
나랑 똑같네.
<laughs> 이런 걸 동병상련이라고 하나?
그럴지도. 넌 이름이 뭐야?
난 유지라고 해. 누나는?
난 미즈키라고 해. 난 앞으로 여기서 살 건데. 넌 어떡할래?
나도 같이 살아도 돼?
그럼.
진짜?
아싸! 앞으로 여기가 우리 집이야? 응. 티비도 냉장고도 없지만 재미나게 살아보자.
응! 나와 미즈키 누나는 이 체육 창고에서 살기로 했다.
내가 다리가 아파서 그러는데 도시락 좀 사다 줄래? 당연히 네 것도 사도 돼.
응, 사올게. 누나 뭐 먹고 싶어?
음, 난 닭튀김 도시락.
알겠어.
고마워, 유지. 그건 네 밥이야?
응! 초코 크루아상 꼭 먹어보고 싶었거든.
그걸로 배가 차겠어?
응, 괜찮아.
아이고, 배가 차기는 무슨. 이거 먹어. 한창 쑥쑥 클 텐데 잘 먹어야지.
고마워, 누나. 잘 먹을게.
밥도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다. 그치?
응! 밥을 한 술도 안 뜨던데 입맛이 없나?
체조 매트 덮고 자자.
응! 좀 딱딱하다.
딱딱해? 하는 수 없지. 일로 와봐.
따뜻하다. 엄청 부드럽다. 여기선 아무도 날 괴롭히지 않아. 미즈키 누나도 착해. 재밌다. 여기서 사는 거.
유지, 오늘 정말 고마웠어. 나도 고마워, 누나. 좋은 꿈 꿔. 잘 자. 누나도 잘 자. 하지만 행복한 나날은 오래가지 않았다. 부상 때문에 누나가 시름시름 앓기 시작하더니 기어이 식사는 고사하고 몸을 일으키지도 못하게 된 것이다. <laughs> 누나! 일어나봐! 어떡하지? 이러다 누나가 큰일 나겠어.
매점 알바는 떨어졌지만 광이 나도록 열심히 청소해야지. 제 아무리 찌든 때도 싹 벗겨주겠어. 어? 너 여기서 뭐하니?
누나가, 누나가!
아, 부상이 심각한 걸. 안색도 창백하고 당장 모로보시한테 데려가야겠어.
뭔지 몰라도 누나 꼭 살려주세요.
오케이.
누나를 이 사람한테 맡겨도 될까? 몇 시간 후. 아, 여긴...
병원이야. 어쩌다 그렇게 다친 거야?
그게 아빠 때문이에요. 수틀리면 손을 올리는 작자인데 참다 참다 체육창고로 도망쳤어요. 체육창고에선 맞을까봐 벌벌 떨 필요 없이 살 수 있을 줄 알았어요. 그런데 생각보다 부상이 심각했는지 점점 몸 상태가 안 좋아졌어요.
많이 힘들었겠다. 이제 걱정할 거 없어. 가녀린 여자애를 이 지경이 되도록 때리다니. 넌 누구니? 동생이야?
친동생은 아니에요. 누나랑은 체육창고에서 같이 살아요.
부모님은? 왜 창고에서 사는 거야?
어, 엄마가 절 버렸어요. 다신 집에 얼씬도 하지 말라고.
너도 참 힘들었겠구나. 둘 다 고생이 많았겠어.
네.
모로보시, 어떻게 도와줄 길이 없을까? 없긴 왜 없어. 방법이야 있지. 그딴 부모는 벌을 받아야 마땅해.
며칠 후.
널 체포하겠다! 사랑의 매 좀 친 게 뭐 그리 잘못이냐고! 사랑의 매? 자녀한테 폭력을 쓰지 말란 법률이 왜 있는지 알아? 그놈의 사랑의 매를 맞고 죽는 아이를 하나라도 줄이기 위해서야. 그딴 건 내 알바야? 내 딸한테 뭘 하든 내 맘이야! 아이는 부모의 소유물이 아니라 어엿한 인간이야. 생각은 유치장에서 차분하게 하시지. 에이, 이거 놔! 놓으라고! 초등학생밖에 안 된 자녀를 집에서 쫓아냈다는 게 사실입니까?
그게 당신들이랑 무슨 상관인데? 당장 꺼져!
밥도 제대로 먹이지 않았다는데 이것도 사실입니까?
누가 멋대로 찍으래!
아동학대 제보에 감사드립니다. 반응이 상당하더군요. 사회에서 얼굴도 못 들고 다니겠어요. 그딴 부모는 사회적으로 말살되어야 마땅하지. 그 여자랑 붙어있던 남자는 결국 도망간 모양이더군요. 아이를 불행에 빠뜨린 주제에 자긴 행복해지려 하다니 어림도 없지.
사회적으로 손가락질 당하고 반성하라고 해.
누나가 건강해졌다. 우리가 헤어질 때가 온 것이다. 다 나아서 다행이야, 누나. 근데 나 앞으로 어떡해? 누나 없이 또 혼자가 되면...
같이 살면 되지. 우린 동병상련이잖아.
진짜? 같이 살 수 있어?
너희가 안전하게 살 수 있는 아파트를 찾아볼게.
모로보시님, 감사합니다. 치료해주신 것도 모자라서 아파트까지 정말 감사합니다.
꼭 행복해져야 돼.
고맙습니다, 케이타 형. 케이타 형이 저를 못 봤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.
오빤 제 생명의 은인이에요.
학교 매점 알바 재패의 꿈은 멀어졌지만 뭐 어때? 착한 일 했으니 됐지.
<laughs>
혹시 고민이 생기면 찾아오도록 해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리하여 나는 새 집에서 미즈키 누나와 한 식구로 살게 되었다. 가족의 형태는 사람마다 다르지만 나와 누나는 함께 소망을 품는다. 상처받는 사람이 없는 평화로운 세상이 오기를.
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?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. 또 놀러오세요. <laughs>